자기가 먼저 뛰어나와서 싸운다며. 따라서요. 소강석 나와라! 이영훈 나와라! 내가 목사라고 안 해서 기분 나쁘냐? 이왕이면 큰 놈들하고 싸워야지. 지들이 궁상한테 내가 싸울 거야. 옥한 놈이 아니지. 누구지? 오정현 나와라! 이 말은 당신네들 우리가 그만큼 인정하고 존경한다는 뜻이요. 무시한다면 이름 불러가자! 나와! 여기서 떠들지 말고 그 교회 앞에 가서 떠들어. 행간에 되는 게 아니야. 걔들 너무하네 진짜. 그 교회 가서 하지도 못하지. 아버지. 아니 나는 설교로 올라나오면 이상하게 이 현실을 보면 이 분노가, 그 존 목사님이 빨갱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지금 빨갱이, 주사파 이거를 향해서 의로운 분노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거는 분명히 빨갱이다. 이건 다시 말하면 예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이게 하나의 테스트라고 했잖아. 그거 맞더라니까. 난 요즘에 막 의로운 분노가 옛날보다 더 세게 나와요. 응? 이 광야교회 그 추운 강추위를 이긴 거는 의로운 분노가 폭발해서 이겼지. 어차피 죽을 놈이고 꽝꽝 얼어 죽으면 순교다. 그래서 일부러 순교하려고 코트도 안 입고 나간 거예요. 그런데 주님을 위하여 죽고자 한 자는 살고, 봐요, 죽고자 해야 사는 것이지. 맨날 무당처럼 뭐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도도 하나님과의 대화고 인격적인 대화요. 근데 하나님은 더 인격적이고 논리적인데, 근데 우리만 떠들어대면은 하나님하고 아주 징글징글한 목소리 듣기 싫다고 그런다니까요. 뭔가 대화가 상대적이게 돼야 될 것 아니냐 말이에요. 나 혼자만 하는 거는 무당 무닥거리고 하나님이 들으신단 말이요. 하나님이 들으시나 안 들으나 한번 마태복음 한번 봐봐요. 마태복음 팔 장 거기 십일 절에 나와 있잖아요. 십 절, 십 절 참, 십 절 봐봐요. 시작. 예수께서 들으시고. 아멘해요.
예수님이 기도하는 거를 들으신다는 거예요. 어, 백부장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간구하여 가로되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. 예수님이 가서 고쳐준다니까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치 못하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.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. 말씀으로만 하옵소서. 예수님이 그것을 듣더니 기여겼다고 했어요. 기적이라 이게 기적. 기란 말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적 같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고백을 할 때 기적이 나타나지. 그래서 여러분 쭉 지금 여러분들.